단단다단 단다단 단. 안녕하세요. 햇볕 쨍쨍 금요일이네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 공부를 도와줄 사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사회책 39쪽을 펴고 즐겁게 사회 공부해 봅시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을 알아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날씨와 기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렇죠? 날씨는 짧은 기간의 대기 상태, 기후는 오랜 기간의 대기 상태였어요. 다 기억하고 있겠죠? 자, 그 중에서 특히 기후를 설명할 때는 기온, 강수량, 바람을 알려줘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기온의 특징을 알아볼 거고요. 다음 사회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강수량의 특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오늘은 기온 쭉쭉쭉쭉 가봅시다. 39쪽 폈죠? 자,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기온. 기온은 뭘까요? 기온은 바로 공기의 온도예요. 공기의 온도. 자, 그럼 체온. 체온계 있죠? 체온계로 무엇을 재죠? 네, 몸의 온도를 재죠. 몸체. 그래서 체온은 몸의 온도구나. 하나만 더 해볼까요? 수온 들어봤어요? 수온? 물수. 그래서 물의 온도. 네. 온자로 끝나는 단어들 한번 쭉 봤습니다. 오늘은 수온 아니고요. 체온 아니고요. 기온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지연이 또 나왔네. 지연이와 수혁이는 지난 주말에 다녀온 곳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두 지역의 3월 모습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 오, 여기도 3월이고 여기도 3월이래요. 오, 정말요? 제주도에 사시는 삼촌 댁에 다녀왔는데 유채꽃이 활짝 피어 있었어. 아, 이곳은 제주도인가 봐요. 제주도의 3월 모습. 할머니가 사시는 강원도는 아직도 겨울처럼 눈이 내리고 추웠어. 네, 이곳은 어디? 강원도의 몇 월 모습? 3월 모습. 똑같은 우리나라인데, 똑같은 3월인데 지역에 따라서 다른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여기에 답을 쓰기 전에 우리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40쪽 공부하고 그 다음 41쪽까지 공부한 다음에 다시 돌아왔어. 여기에 답을 해주도록 합시다. 사회책 40쪽으로 Go! 다 같이 해볼까요? Go, go, go!
40쪽으로 넘어왔어요. 오, 우리나라 지도가 두 개나 있네요. 하나는 푸른색, 하나는 주황색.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빨리 지도를 보고 싶지만 워워 조금만 참고 위에 있는 글씨부터 봐요. 지연이는 같은 계절이어도 지역에 따라 기온이 어떻게 다르지? 궁금해졌다. 그래서 1월과 8월의 평균 기온을 나타낸 기후도의, 아, 여기 있는 두 개의 지도가 1월과 8월의 평균 기온을 나타낸 기후도구나. 등온선을 살펴보면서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을 알아봤다. 등온선, 등온선, 같을 등 자죠. 기온이 같은 곳을 연결한 선입니다. 여러분 4학년 사회 시간에 혹시 높이가 같은 곳을 연결한 선 배운 거 기억나나요? 네, 같을 등, 높을 고, 무슨 선, 등고선. 맞아요. 짠! 오늘 배울 것은 등고선이 아니라 등온선이죠. 자, 등온선 한번 보러 갈까요? 슝! 네, 우리나라 1월의 평균 기온을 나타낸 기후도인데요. 여기 있는 선들이 바로 등온선이래요. 자, 여러분 빨강색이 좋아요? 파랑색이 좋아요? 선생님은 파랑이 좋아요. 자, 그러니까 빨간 선 볼게요. 자, 빨간 선 양쪽에 숫자 무엇라고 쓰여 있죠? 0이라고 쓰여 있죠. 그래서 이 빨간 선 부분은 1월 평균 기온이 몇 도? 맞아요. 0도입니다. 그 아래에 있는 빨간 선 양쪽에 2라고 쓰여 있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 지역은 1월 평균 기온이 몇 도? 네, 2도예요. 정말 잘하네요. 자, 그럼 어려운 거. 자, 0과 2 사이에 있는 이 지역 있죠? 연노랑으로 표현된 이 지역은 1월 평균 기온이 몇 도? 몇 도? 네, 0도에서 2도 사이예요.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제주도 볼게요. 제주도에서 서귀포라는 시가 있어요. 서귀포의 1월 평균 기온은 몇 도? 네, 6.8도입니다. 이제 아주 잘하네요. 자, 슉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북쪽으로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중강진, 아주 북쪽에 있네요. 중강진은 1월 평균 기온이 몇 도? 16.1도 아니죠? 네, 영하, 아래하, 0 아래에 있다 해서 영하 16.1도입니다. 자, 같은 1월인데, 같은 우리나라인데 1월 평균 기온이 무려 6, 영하 16, 네, 무려 20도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1월에는 남쪽은 따뜻하지만 북쪽은 아주 아주 추워요. 자, 오른쪽으로 가서 8월 평균 기온 볼게요. 8월 평균 기온 제주도에 있는 서귀포 볼게요. 몇 도? 27.1도. 슝 중앙진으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중앙진 봅시다. 몇 도? 21.8도. 네. 어디가 더 더워요? 21이 큰가요? 27이 큰가요? 네, 27이 크죠. 그래서 남쪽 지방이 더 더워요. 교과서 아래에 있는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북쪽으로 갈수록 1월 평균 기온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아봅시다. 1월 평균 기온 물어봤죠? 그러면 이 지도를 보면 안 되죠. 1월이니까 요 지도 봐야죠. 요 지도 봐야죠. 그쵸? 1월에서 북쪽으로 올라간다. 올라갈수록 기온이 어떻게 돼요? 기온이 점점점 뚝뚝뚝뚝뚝 떨어지죠. 그래서 기온이 낮아진다. 낮아진다 라고 쓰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남쪽으로 갈수록 8월 평균 기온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자, 8월이네요. 어떤 지도 볼까요? 이 지도 볼까요? 아니요. 얘 봐야죠. 8월. 자, 남쪽으로 갈수록이네요. 자, 여기서 내려온다, 내려온다. 자, 내려올수록. 자, 기온이 어떻게 됩니까? 아, 뜨거, 뜨거. 어우, 점점 시뻘개지고 있죠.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점점 더워진다, 더워진다. 기온이 높아진다. 높아진다 되겠죠. 잘 쓰고 있죠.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지금 나갑니다. 이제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선생님이 굉장히 똑바로 잘 그었죠? 기온의 특징을 선생님이 세 가지를 얘기해 줄게요. 몇 가지요? 네, 세 가지 얘기해 줄게요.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빠밤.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북쪽 지방과 남쪽 지방. 자, 어디가 더 기온이 높을까요? 기온이 더 높은 곳은 북남, 북남, 빠밤. 네, 남쪽 지역이 기온이 높습니다. 기온이 높은 지역을 제가 부등호 입 벌리는 쪽으로 이렇게 그릴게요. 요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기온의 특징 두 번째를 알아봅시다. 자, 기온이라는 것은 원래 위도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자, 적도 쪽으로 갈수록 점점 뜨거워지죠. 더워지죠. 그리고 위도가 높아질수록, 즉 극지방으로 갈수록 점점 추워져요. 그렇죠? 그런데 등온선은 왜 이렇게 위도처럼 쭉쭉쭉 직선이 아니라 구불, 구불, 또 구불, 또 구불인 걸까요? 네, 등온선이 이렇게 구불 거리는 것은 다 지형의 영향 때문이에요. 어떤 지형의 영향 때문일까요? 자, 여기서 A 지역에 사는 사람과 B 지역에 사는 사람의 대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자, A는요, 여기 살아요. 해안가에 사는 A 지역 사람이 있고요. B는요, 여기 살아요. 육지의 안쪽, 육지의 안쪽이니까 내륙 지역이죠. 내륙 지역에 사는 사람의 대화 한번 들어볼게요. 자, 내륙과 해안 비교해 볼게요. 띠리링, 띠리링, 띠리링. 여보시라요. 여보시라요. 동무 잘 있었습니까? 네, 잘 있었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너무 추워가지고 정말 저는 사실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도 사실은 아주 아주 춥습니다. 거기가 대체 얼마나 춥길래 그렇습니까? 아, 여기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춥습니다. 아니, 대체 얼마나 춥길래 그렇습니까? 춥다 춥다만 하지 마시고 기온이 몇 도인지 똑똑히 말을 해보시라요. 여기는 그러니까 영하 4도에서 영하 6도 사이입니다. 아이고, 영하 4도에서 영하 6도 사이면은 뭐 그건 추운 것도 아닙니다. 여기 제가 사는 동네는 그저 영하 6도에서 영하 8도 사이입니다. 엄청 춥습니다. 네, 여러분 A와 B의 대화를 잘 들어보셨죠? 자, 누가 더 추워요? 네, 그죠? B가 더 춥죠, 지금? B는 어디 살죠? B는 육지의 안쪽, 내륙 지방에 살아요. A는요, B에 비해서 조금 따뜻한 곳에 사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춥다고 엄살을 부렸네요. 자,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두 번째, 빠밤, 겨울철에. 겨울철에 어디가 더 따뜻해요? 네, 해안 지역이 더 따뜻해요. 따뜻합니다. 따뜻하죠. 네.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A 지역에 사는 해안가 옆에 바닷물이 슝 흐르고 있죠. 물, 육지. 물과 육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육지는 금사빠. 육지는 금사빠예요. 금방 사랑에 빠집니다. 금방 뜨거워지고요. 금방 차가워져요. 겨울철에도요. 금방 차가워져서 육지 부분은 엄청 추워요. 그런데 물.
물은 말입니다. 물은 금사빠가 아니에요. 물은 늦사빠예요. 늦게 사랑에 빠지죠. 그래서 늦게 차가워져요. 늦게 차가워지고 늦게 뜨거워져요. 나중에 과학 시간에 비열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물은 비열이 큽니다. 그래서 아무튼 물은 늦사빠라서 겨울철에 땅만큼 차갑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의 영향으로, 바닷물의 영향으로 해안 지방은 내륙 지방보다 더 따뜻한 거예요. 자, 이번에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세 번째 보겠습니다. 빠밤. 겨울철 서해안과 동해안. 서해안과 동해안의 한번 모습을 볼까요? 자, 인천 지역 보겠습니다. 인천은요. 잘 보이시나요? 좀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슉슉. 네, 인천은 영하 2.1도예요. 서해안이죠. 서해안. 자, 반면 쭉 동해안은 어떨까요? 동해안의 강릉 지역은요. 영하가 아니라 영상이네요. 여러분, 영상. 네, 0도보다 위에 있습니다. 0.4도. 어디가 더 따뜻합니까? 강릉이 훨씬 따뜻합니다. 자, 동해안이 따뜻합니까? 서해안이 따뜻합니까? 동해안이 더 따뜻합니다. 그러면 부등호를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 동해안이 더 따뜻하니까 요렇게 그어야죠. 네. 겨울철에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따뜻하다가 바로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세 번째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도대체 왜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더 따뜻할까요? 그 이유는 또, 네, 복잡한데요. 네. 자, 겨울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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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바람이 불어온다고 했죠? 겨울은 동서남북 중에서 북서풍이 쫙쫙 불어온다고 했습니다. 겨울에는 북서풍이 불어온다고 바로 어제 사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북서풍은 차가워요. 차갑고 건조한 북서풍이 쫙쫙쫙쫙 불어오는데 그 차가운 영향을 서해안은 그대로 받아요. 서해안은 이 바람의 영향을 그대로 받죠. 아이 추워, 아이 추워. 그런데 동해안은 이 북서풍의 영향을 그대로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엄청난, 엄청난 아이 때문인데요. 그 아이가 바로 빰빠밤 빠밤빠밤 태백산맥이죠. 태백산맥이 무엇을 막아주느냐? 북서풍을 막아줍니다. 뭐 이 바람을 완전히 막아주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막아주기 때문에 강릉은 인천보다 조금 더 따뜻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두 번째 이유도 있어요. 태백산맥 말고 다른 이유는 뭐냐면요.
자, 이쪽에도 물이 쫙쫙 있죠. 동해안과 서해안의 수심, 물의 깊이를 비교해 봅시다. 동해안과 서해안, 어디가 더 깊냐면 바로 동해안이 훨씬 깊습니다. 물이 더 깊기 때문에 늦사빠, 늦게 사랑에 빠지고 늦게 차가워지는 그 영향이 더 큰 거죠. 그래서 물이 더 깊어서 늦사빠의 영향이 더 많아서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더 따뜻해요. 다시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수심이 더 깊어서 동해가 서해보다 더 따뜻합니다. 그래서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겨울철에 더 따뜻한 이유는 두 가지 영향 때문인데요. 바로 첫 번째, 태백산맥이 북서풍을 막아줘서, 두 번째, 동해안의 수심이 더 깊어서입니다. 자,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자, 아래에 있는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서울과 강릉의 1월 평균 기온이 차이가 나는 까닭을 지형도를 보며 생각해 봅시다. 서울도 약간 서쪽에 있는데, 그쵸? 강릉은 저 동쪽에 있어요. 그쵸? 자, 강릉이 더 따뜻한 이유는 무엇 때문에? 빰빠밤. 네, 태백산맥 때문이죠. 태백산맥 때문이다 라고 슉 적어주어도 되고요. 더하기 동해의 영향 때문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더 정확한 답이 되겠죠. 다음 문제, 8월 평균 기온이 춘천과 비슷한 곳을 찾아봅시다. 8월 나왔네요. 8월 춘천. 춘천은 24.6도. 어우, 더워요. 자, 빨간 요 24도 등고선, 아, 죄송합니다. 24도 등온선. 바로 아래에 있는 게 춘천이죠. 자, 비슷한 곳은 어디일까요? 짠짠짠. 네, 평양. 평양 24.6도라고 적혀 있네요. 평양뿐만 아니라 신의주도 살짝 비슷해요. 네. 하지만 하나만 쓴다면 평양 신의주 중에서 평양을 쓰는 게 조금 더 정답에 가깝겠죠. 그래서 마지막 답은 신의주가 됩니다. 11쪽으로 슝 넘어왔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 남쪽 지방과 북쪽 지방의 기온 차이가 크다. 대체로 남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져 더 따뜻하고 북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져 더 춥다. 동쪽 지역과 서쪽 지역 간에도 기온 차이가 난다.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는 태백산맥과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겨울 기온은 서해안보다 높은 편이다. 바다에 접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 간에도 기온 차이가 있는데 대체로 해안 지역이 내륙 지역보다 겨울에 더 따뜻하다.
네, 선생님이 40쪽에서 설명한 내용이 여기 다 나와 있었죠. 그쵸? 자, 남쪽 따뜻해요. 다음 해안 지역 따뜻해요. 첫 번째 특징, 두 번째 특징, 세 번째 동해안이 더 따뜻해요. 세 번째 특징이죠. 동해안이 더 따뜻한 이유는 첫 번째 태백산맥의 영향, 두 번째 동해 영향이었죠. 여기다가 선생님이 세 글자 쓸게요. 남쪽의 남, 그리고 해안 지역의 해, 그리고 동해안의 동, 남해동 세 글자만 외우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세 글자 남해동. 해동이라는 것은요, 냉동식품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녹이는 거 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남해동은 뭔가 따뜻한 느낌이 날 거예요. 남해동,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세 가지에서 다 따뜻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남해동. 다음 기온에 따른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입니다. 의, 생활, 옷, 의, 옷이죠. 자, 식생활, 먹을 식, 음식이고요. 주생활, 집주, 집에 관한 거죠. 자, 옛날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무엇에 따른? 기온에 따른. 자, 더운 여름이니까 바람이 숭숭 통하는 모시. 모시와 같이 바람이 잘 통하는 시원한 옷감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고, 겨울에는 솜을 넣어 누빈 두꺼운 옷. 솜을 넣어 누빈 두꺼운 옷으로 몸을 따뜻하게 했다. 그쵸? 자, 여름에는 모시옷. 자, 누비옷은 어느 계절? 네, 겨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마스크 쓰는 게 너무 더워서 마스크도 모시 같은 걸로 만들면 좋겠다 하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안 되겠죠? 모시로 마스크를 만든다면 바이러스가 다 통과하겠죠? 네, 식생활. 기온이 높아 음식이 쉽게 상하는 남쪽 지방에서는 남쪽 지방 소금과 젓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발달했다. 반면 북쪽 지방에서는 싱거운 음식이 발달했다. 네. 예전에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싱겁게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남쪽 지방은 이제 더우니까 음식이 쉽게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하지 않기 위해서 소금과 젓갈을 팍팍 뿌려집니다. 네. 음식이 짭짜름하면요, 음식이 덜 상하거든요. 그래서 북쪽 지방의 김치는 이렇게 허연 거고 남쪽 지방의 김치는 이렇게 빨간 겁니다. 주생활, 우리나라의 전통 가옥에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려고 대청을 만들었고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고 난방시설인 온돌 뜨끈뜨끈을 설치했다. 또한 지역마다 집의 구조에도 차이가 난다. 자, 온돌 어느 계절일까요? 네. 겨울 따뜻하게 보내려고 만든 구조죠. 다음 대청은 네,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려고 자, 나무를 시원하게 마루를 깔았습니다. 자, 사회 수업 끝일까요? 아닐까요? 네, 아니죠. 왜 끝이 아닐까요? 네, 39쪽에 우리 문제 풀어야 하잖아요. 자, 지연이와 수혁이는 지난 주말에 이야기 나눈 거 기억나죠? 자, 3월에 제주도와 강원도의 모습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엄청 쉽죠? 자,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 첫 번째, 남쪽 지역이 북쪽 지역보다 따뜻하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회 수업 끝일까요? 아닐까요? 네, 아니에요. 이 영상 다 끝난 다음에 정리 문제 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정리 문제까지 잘 풀어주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사회 수업은 끝이 아니지만 일단 저랑은 안녕합시다. 여러분, 바이바이.